네, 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더운데요. 요즘 건강 어떠십니까? 사십 대가 된 이후로 부쩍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삼십 대 때 막 팔팔 하던 분들도 사십 대가 된 이후로는 좀 영 힘들어하는 모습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죠. 사십 대가 위기다 해서 쓰러지는 분도 봤고요. 돌아가신 분도 봤는데 그러면 안 되겠죠? 네, 건강관리 모두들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요즘 건강관리 잘하려고 굉장히 노력 중입니다. 일주일에 뭐 한 오 일 이상은 운동을 하려고 해요. 뭐 헬스를 하든 걷기를 하든 아니면 뭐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든 무조건 뭔가를 일주일에 한 다섯 번은 하려고 하는데 네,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또 요즘 제가 특히 신경 쓰고 있는 병이 있는데 바로 당뇨병입니다. 예전에 한 사, 오 년 전이었나요? 그때 건강검진을 했는데 공복혈당이 좀 높다, 주의하세요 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당뇨병에 대해서 특히 신경을 쓰고 있는데, 근데 요즘 제가 매일같이 스타벅스 가거든요. 스타벅스에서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근데 제가 커피를 못 먹어요. 어, 원래는 커피를 좋아했는데 커피를 이제 좋아해서 매일 먹다 보니까 속이 너무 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커피는 이제 최근에 아예 끊고 거의 먹지 않고 있는데, 근데 이제 매일같이 이제 스타벅스에 가다 보니까 마실 걸 찾다 보니까 되게 맛있는 걸 <laughs> 찾았어요. 네, 자허블이라고 하는데 들어보셨나요? 자허블. 네, 스타벅스의 영원한 스테디셀러 음료더라고요. 이거 한번 꼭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맛있거든요. 완전 중독됩니다. 아, 이름은 이제 자몽 허니 블랙티인데요. 자허블 요거 한번 먹어보시고요. 이게 나름 시판 음료 치고는 당분이 그래도 조금 낮아요. 스타벅스 이제 여러 메뉴 중에서도 좀 낮은 편이고, 그런데도 이게 당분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매일같이 거의 매일 먹어요. 이거를 먹다 보니까 걱정이 되는 게 있는 거죠. 아, 당분이 괜찮을까? 네, 그래서 하루 한 끼는 뭐 오트밀 먹고 탄수화물 좀 안 먹으려고, 네, 단당류 이런 거 섭취 최대한 줄이려고 하고는 있습니다. 당뇨병 참 무섭죠. 세상에 안 무서운 병이 있을까마는 진짜 당뇨병은 좀 무서운 것 같습니다. 신체 막 일부분이 썩고 그러더라고요. 매일같이 주사 맞으면서 혈당 체크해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 당뇨를 가장 조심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당뇨병이 근데 요즘에 아이들한테 많이 오려고 하는 거 아시죠? 요즘 단 음식이 뭐 워낙 많습니까? 뭐 사탕에, 젤리에, 아이스크림에, 초콜릿에 애들 뭐 하루 종일 달고 살려고 합니다. 한국인은 그렇지 않아도 밥심인데다가 뭐 라면, 파스타 이런 거 아니고 뭘 먹더라도 또 거기다 밥을 볶아 먹죠. 그 다음에 또 이 차 가서 또 저런 설탕으로 만든 음식들 먹고 하니까 뭐 당뇨병 안 오면 좀 이상하다라고 볼 정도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세계적으로 한국인의 이 췌장, 당 소화 능력이 가장 떨어진다고 해요. 모든 민족 중에서도 이 췌장이 당을 소화하는 능력이 제일 낮다는 거예요. 이렇게 능력은 제일 낮은데 제일 많이 먹으니까 네, 당뇨병 공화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아당뇨가 엄청나게 늘 거다라는 이야기도 있어서 우리 아이들 간식에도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런데 이런 당뇨가 꼭 음식과 건강에만 관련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지금 공부 당뇨병에 걸려 있거든요. 공부 많이 하면 당뇨병 걸리냐고요? 네, 뭐 그건 아니고요. 이거는 뭐 사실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공부와 관련해서 당뇨병과 같은 유사한 현상, 증상, 문제가 일어난다, 이런 의미예요. 당뇨병이 뭔지는 아시죠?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당분을 너무 많이 섭취해서 몸이 고장나는 건데요. 우리 몸에 췌장이라고 있어요. 위장 바로 아래에 있는데 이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해서 당분을 소화하거든요. 그런데 당이 들어오고 들어오고 계속 들어오니까 이 췌장이 인슐린을 분비하다가 분비하다가 나중에는 네, 바닥이 나버린 겁니다. 우리가 우물도 적당히 파서 쓰면 물이 계속 나오는데 끝까지 팍팍해서 다 쓸어 담으면 나중에 물이 더 이상 안 나오잖아요. 그런 거죠. 지쳐서 췌장이 이제 파업을 시작하는 겁니다. 아, 모르겠다. 쉬지 않고 하는데도 계속 들어오니까 췌장이 번아웃이 온 겁니다. 그래서 기능이 현저히 떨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이 소화되지 못해서 소변으로 줄줄 나와서 당뇨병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소변으로 당이 나오는 것을 넘어서 합병증이 생긴다는 게 참 무섭습니다. 공부에서도 사실 이와 너무 유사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 당뇨병이다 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공부 당뇨병은 당뇨 대신에 지식을 너무 많이 쏟아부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소화하기 힘들 정도의 양의 지식이 계속 들어오니까 몸과 마음이 굉장히 지치겠죠. 소화하고 소화해도 끝없이 계속 들어오니까요. 어느 정도 감당 가능한 정도의 양이 들어와야 되는데 어느 정도 선을 넘어도 힘들어도 버틸 만한 수준은 돼야 하는데 이걸 훌쩍 넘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고 버티고 견디다가 어느 순간 에너지가 완전히 고갈돼서 네, 포기하게 되는 거죠. 이게 작동하는 방식이나 일이 일어나는 원리 과정이 당뇨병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 당뇨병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공부 당뇨병에 걸리면요, 아이들이 더 이상 공부를 못합니다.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해요. 왜냐하면 과부하에 걸려서 완전히 지쳐서 쓰러져서 녹초가 되어서 놓친 거거든요. 내가 힘들어 잠깐 놓으면 좀 이따가 다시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끝까지 견디다가 견디다가 놓치면 다시 못 잡습니다.
그래서 착한 아이들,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아이들이 더 걱정이에요. 반항이라도 하는 아이들, 자기 할 말 하는 아이들은 괜찮습니다. 부모님하고 따박따박 싸우고 말 한마디도 안 지는 아이들이 있죠. 부모님은 걱정하실 거 없어요. 이 아이들은 자기를 지킬 줄 아는 거거든요. 근데 말도 제대로 못하는 아이들, 말 한마디 했다가 혼나면 입 닫고 그냥 들어가서 시키는 대로 하는 아이들이 걱정이에요. 키우기는 좋으세요. 키우기는 쉬우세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자기를 지킬 힘이 없어요. 네, 부모님 입장에서는 편하지만 자기를 지킬 줄 모르고 싸울 줄 모르니까 너무너무 무방비입니다. 상처투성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자기 안에서 싸우고 버티고 견디고 고생하다가 결국 마지막에 탁 놓아버립니다. 그러면 정말 그걸로 끝이에요. 사람이 번아웃이 오면요, 한 이, 삼 년은 쉬어줘야 하거든요. 만성 무기력, 만성 피로 이런 것들은요, 한두 달, 육 개월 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뇌 안에 아주 깊은 곳까지 피로물질이 가득 찬 상태이기 때문에 이, 삼 년 쉬어도 짧을 수도 있어요. 당뇨병은 한 번 걸리면 치료가 없는 거 알고 계시죠? 이거 평생 갑니다. 한 번 걸리면 그때부터 그냥 평생 관리하면서 조심하면서 가는 거지 완치가 없어요. 공부 당뇨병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가 지긋지긋하다 해버리면 그 기억들, 그 경험들이 평생 갑니다. 그러니까 제발 우리 부모님들 제발 너무 많이 억지로 시키지 마세요. 공부시키세요. 공부해야 돼요. 공부 안 하면 안 됩니다. 현대사회에서. 그런데요, 아이가 버티기 힘들 만큼, 아이가 막 눈물 흘릴 만큼 시키지는 마세요. 아이 마음에 응어리가 생길 만큼은 시키지 마세요. 또 한 가지, 공부를 소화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셔야 합니다. 공부 당뇨병은 소화가 안 되는 지식을 너무 많이 부어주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첫 번째, 너무 많이 쏟아붓지 않기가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 지식을 소화하는 능력 자체를 키워주는 것. 이게 두 번째입니다. 지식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커지면 조금 더 많은 양을 네, 소화할 수 있겠죠? 이런 지식 소화 능력 어떻게 키워줄 수 있을까요? 네, 지식책 읽으셔야 합니다. 세상에 다양한 지식들 가득 담고 있는 책들 있죠? 이런 재밌는 책들 구해서 읽히세요. 읽히면서 지식책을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부분을 어떻게 읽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정리하는지를 함께 알려주세요. 그러면 아이가 아, 지식은 이렇게 이해하고 정리하는구나. 이렇게 하니까 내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는구나. 이거를 경험시켜 주셔야 합니다.
혹시 지식을 이해하고 생각하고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초 사 지식책 읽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인데요. 지식책을 읽고 그 안에 들어있는 지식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드는 방법 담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잘 익힌 아이들은 학교에 가서 선생님의 수업, 교과서 쉬워질 겁니다. 왜냐하면 지식을 이해해서 소화하는 방법을 아니까요. 참 좋은 세상입니다. 인류 역사상 지금보다 더 평화롭고 생존에 걱정이 없었던 시대는 없습니다. 게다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우리나라 아니겠습니까? 한국 사람들이 불안은 세계에서 제일 높은데 실제적으로는 가장 안전한 나라라고 합니다. 이게 참 역설이죠. 가장 안전한 나라의 국민들의 불안도는 가장 높다. 그러니까 이런 불안들은 미디어가 만들어낸 환상입니다. 실제로 지구의 온 역사를 통틀어서, 그리고 지구 전체에 있는 모든 나라를 통틀어서도 가장 안전한 곳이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그만큼 부작용이 있어요. 예전에는 영양실조가 문제였는데 요즘은 먹을 것이 너무 많아서 영양 과다로 네, 질병이 생기고 있습니다. 당뇨병, 비만, 성인병 조심하시고요. 몸뿐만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 공부에 있어서도 또 지나친 네, 입력과 지나치게 시켜서 당뇨병에 걸려서 공부를 완전히 손 놓고 그런 일은 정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우리 아이를 가장 먼저 생각하는 대한민국의 모든 부모님을 저 콩나물쌤이 응원합니다.